자연이 빚은 보물 산, 들, 바다가 아름다운 반 부안의 농촌 이야기, 태천 블루베리 뉴스, 블루베리 뉴스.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부안군 로컬푸드 임시 직매장 동진 수미 햇감자 직거래 특별 판매입니다. 동진 수미 햇감자 한 상자 받았습니다. 라온 프라이빗 아파트 앞 매창로 이백십일 번지에서 부안 로컬푸드 임시 직매장이 사월 이십일부터 개장하였습니다. 부안 동진 수미 햇감자 직거래를 특별 판매하고 있습니다. 행사 기간 동안 가격은 특 이만 원, 대가 만 오천 원, 중이 만 원입니다. 부안 먹거리 서포터즈 자격으로 대감자 한 박스 받아와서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깨끗하게 씻은 감자는 에어프라이어에 이백 도로 이십오 분만 찌기도 하고, 음, 동진 수미 햇감자를 넣어 생선찌개도 합니다. 생선조림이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생선조림 완성이 됐습니다. 잘 익은 감자는 잘게 으깨어서 당근 곱게 썰고 부추 곱게 썰어 마요네즈, 소금, 설탕 넣어서 잘 버무려 감자볼을 만들어 줍니다. 맛있는 감자볼이 되었습니다. 동진 수미 햇 감자로 쪄서 먹기도 하고 생선찌개도 하고 감자볼을 만들어서 맛있게 맛있게 가족들과 둘러앉아 잘 먹었습니다.
간편하게 마요네즈, 당근, 파란 거 내비해서 부추를 곱게 썰어 넣고 감자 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, 태천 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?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